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맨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큐브 리뷰나 다른 것들을 하지 않고 요즘 근황 같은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15명이 되고 영상 총 조회수도 2000뷰 가까이가 돼가지고 먼저 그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 15분께 정말 모두 감사드리고요. 요즘 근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에는 큐브를 얼마 전까지는 33을 되게 많이 하다가 요즘에는 44나 55 같은 빅큐브를 많이 하고 있고요. 33도 기록이 줄었는데 얼마 전에 학교에서 친구가 발크를 가지고 놀다가 코너가 부러져 버려가지고 현재는 간즈를 다시 꺼내와서 물청하고 윤활을 해서 주큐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발크가 코너가 되게 얇아서 잘 부러지게 생겼더라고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모두 조심해서 발크 부러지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즈를 쓰고 있는데 발크는 부러져 버리게 돼서 내년 초에 다시 구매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영상에서 내년 초에 아마 언박싱 영상도 있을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폭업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이제 곧 해외여행을 떠나기 때문입니다. 유럽 여행을 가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찍고 있는 이 영상이 2016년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외국에 나가선 영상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업로드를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여러 개를 많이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2016년 한 해 동안 제 영상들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